안녕하세요. 오늘은 네 가지의 스탠딩 변형 포즈를 준비했습니다. 중급자 분들을 위한 동작이에요. 오른다리를 뒤에서 앞으로 가져와 왼 해먹을 밀며 유지합니다. 돌아와 오른 무릎을 안쪽으로 당기는 힘을 쓰시고 두 개의 해먹을 오른 골반에 깊이 넣습니다. 오른손으로 왼쪽 해먹을 높이 잡고 왼손은 뻗어내세요. 양손 모두 오른 정강이 앞에 깍지를 껴며 골반으로 매달립니다. 계속 웅크린 상태를 유지하세요. 이제 양손으로 해먹을 높게 잡고 천천히 자리로 돌아옵니다. 양 다리 모두 뒤에서 앞으로 걸어줍니다. 두 팔도 앞으로 꺼내어 리버스 그립으로 잡으세요. 배꼽 앞에 있는 해먹을 높이 잡아 고개를 숙이고 다리는 뒤로 뻥 찹니다. 가슴을 열고 유지하셨다가 상체를 하체 가까이, 양팔은 해먹과 함께 다리 뒤편을 잡고 유지합니다. 뒤에 있는 해먹을 잡아 발바닥이 있던 곳에 발목을 걸고 다시 한번 숙여주세요. 양손은 등 뒤로 깍지를 껴 머리 뒤로 넘겨냅니다. 이제 엄지손가락이 위를 향하도록 해먹을 잡고 다리를 넣어 뺑글 돌아옵니다. 높이 해먹을 잡고 발바닥으로 해먹을 밟으며 돌아오세요. 왼 어깨를 앞으로 꺼내어 기대고 엉덩이 골을 끼우며 오른 다리를 뒤에서 앞으로 발바닥을 밀어냅니다. 왼 다리를 끌어내리고 왼 어깨를 뒤로 보내며 오른손으로 발등을 잡아 어깨를 열어주세요. 손을 바꾸어 잡고 다시 한번 발등을 잡고 유지합니다. 오른손을 다리 아래에 있는 해먹으로 가져가 두 엉덩이가 나오도록 허리에 걸고 왼다리를 크게 돌려 해먹에 발날을 끼워줍니다. 양손을 발보다 높게 잡아 올라탑니다. 왼쪽 해먹을 잡으며 두 다리를 앞뒤로 쭉 늘려보세요. 그리고 양손으로 해먹을 잡아 몸을 번쩍 들어 올리고 오른다리를 해먹 앞으로 꺼내어 앉습니다. 양손도 앞으로 꺼내어 리버스 그립, 천천히 떨어지며 매달렸다가 왼 어깨를 뒤로 보내며 다시 한번 애플립으로 돌아오세요. 떨어지 왼 어깨를 앞으로 꺼내어 기대고 엉덩이 골을 끼우며 오른 다리를 뒤에서 앞으로 걸어줍니다. 앞에 있는 해먹을 잡고 오른 다리를 쭉 펴며 내려오세요. 왼 다리를 해먹 안으로 넣습니다. 왼 무릎을 해먹 위로 얹고 오른 어깨를 걸며 머리 뒤로 깍지 껴세요. 길게 기지개를 켜며 무릎으로도 해먹을 밀어냅니다. 어깨를 시원하게 풀어주시고 내려와 왼다리를 떨어뜨리며 앞에 있는 해먹을 리버스 그립으로 잡아 왼 어깨를 꺼내어 매달립니다. 왼 팔뚝 뒤로 해먹을 밀어내며 왼다리를 한 바퀴, 두 바퀴 꺼내어 다시 한번 애플립으로 들어가 마무리합니다.